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정신궁입니다.
네, 선생님.
네.
어, 요새 이제 산속에 기도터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버려진 기도터들도 좀 많은 것 같은데 그런 버려진 기도터 한번 들어가 봐도 상관없을까요?
아니요. 절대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어, 기도터였던 곳이 이제 관리가 안 되고 버려지면 신은 뜨고 이제 허주 잡신, 이 수비만 가득하거든요. 어, 제가 직접 경험을 하기도 했는데, 어, 버려진 건 아니지만 이제 주인이 바뀌는 과정에서 잠시 관리가 안 될 때가 있었어요. 어, 그렇, 그렇게 되니까 따뜻했던 온기는 사라지고 이제 소름 끼치는 기운으로 바뀌어서 이제 서둘러 나온 적이 있거든요. 보통 이런 터는 다음 무당이 이제 인수해서 다시 재정비를 하면 이제 원래의 기운을 찾기도 해요. 어, 무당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그렇게 되기까지 터를 재정비하고 이제 닦고 눌러주고 이제 그런 정성을 쏟거든요. 어, 그러나 이제 방치되고 버려진 기도터는 음기만 가득하기 때문에 이제 안 가시는 게 좋아요. 요즘 버려진 이제 허공 기도터가 많다고 해요. 어, 일부 무당들이 이제 제물도 안 치우고 무속행위를 하고서도 이제 뒷정리를 안 한 채 다 버리고 오니까 이 신성한 기도터가 이제 사라지고 점점 흉물로 변하고 있거든요. 보통 이제 허공 기도터는 관리하신 분들이 안 계시기 때문에 어, 초도 키면 안 되고 이제 향도 키면 안 되고 이렇게 비손 위주로 이제 기도만 드리고 와야 돼요. 근데 이제 이거를 안 지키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점점 흉물로 되어가는 것 같거든요. 어, 안타깝기도 하고 이제 무당으로서 이제 부끄럽기도 한 일입니다. 각설하고 이제 산속에서 기도터를 발견하시면 버려진 곳이든 유지가 되는 곳이든 일반인들은 근처도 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반인들은 혼자 기도터에 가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어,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들었습니다.
네.
요새 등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혹시라도 등산하시던 중에 이런 기도터가 보인다고 하면은 궁금해서라도 한 번씩 가보실 것 같은데 좀 그런 궁금증은 그때는 잠시 접어두시고 예, 그냥 못 본 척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듣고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